아, 진짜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? 은혜의 싹쓸이 이거 준비 다 했는데. 아, 참 기도를 좀 해야 되나? 샬롬, 반갑습니다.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. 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보게 되니까 참 영상 찍으니까 반갑기도 하고, 근데 이게 온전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될 수 없잖아요. 그런 마음에 좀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목사님이 어릴 때 대학원 다닐 때, 대학원 다니면서 보통 이 목사님들은 처음으로 교회에서 전도사님으로 사역을 하거든요. 근데 사역을 가려고 여러 교회에 이력서를 넣었어요. 정말 많이 넣었을 거예요, 아마. 근데 이력서를 넣는 곳마다 안 되고 그 교회 전도사님으로 부임하려고 하는데 이상하게 뭐가 안 맞는 거예요. 그래서 목사님이 1월 달부터 이력서를 넣기 시작해서 5월 달까지 열심히 넣었는데 한 군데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목사님이 마음속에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왜 안 써주시지 걱정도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근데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목사님 마음속에 꼭 한 가지를 생각했어요. 내가 만약에 이번에 전도사님으로 목사님으로 이 교회에 들어가면 나 진짜 설교 잘해야지. 나 이번에 교회에 들어가게 되면 나 진짜 제자훈련 잘하고 성경 잘 가르쳐야지. 그런 마음속의 생각을 곱씹으며 곱씹으면서 면접을 보고 기다렸던 시간이 생각이 나요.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여러분들한테 오랜만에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꼭 그때 마음이 생각이 나요. 다시 예배 드리면 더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 드려야지. 다시 한번 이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우리 유초등부 예배가 시작하면 나 진짜 하나님께 예배 잘 드려야지 라는 생각으로 지금 또 기도하고 기다리고 있어요. 물론 우리 이 은혜의 싹쓸이는 준비 진짜 열심히 했는데 참 좀 아쉽기도 하네요. 그죠? 그러나 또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때를 주실 거라고 믿어요. 우리 선생님들하고 저하고 준비 진짜 많이 했거든요. 여러분 기대하세요. 자, 우리 성경 한 구절 읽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히브리서 10장 24절부터 25절 말씀입니다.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. 아멘. 정말 이 히브리서 10장 24절 25절 말씀은 하나님이 수천 년이 지난 지금을 알고 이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. 모이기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의 습관을 따르지 말고 더욱 열심히 모이자는 거예요. 그때가 언제냐? 그날이 가까움을, 그 주님이 오실 때를 준비하는 너희는 계속해서 모이라는 거예요.
근데 지금 우리는 그래도 나라에서 법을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법을 잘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. 하지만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모이려고 애를 써야 돼요. 왜냐하면 이 히브리서 10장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그거예요. 믿는 자들끼리 이야기하고 찬양하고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성경 공부하고 분반 공부하고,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뜻이에요. 우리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지낼 수 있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지금 우리가 예배를 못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, 예배 안 드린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그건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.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생각하게끔 우리를 이렇게 지으셨거든요. 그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런 의미에서 제가 성경 한 구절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베드로전서 1장 22절 말씀입니다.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자. 아멘. 여러분, 기독교는요, 바로 사랑이에요. 이 기독교는 바로 사랑이거든요. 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돼요. 어려울 때일수록 내 친구들을 더 사랑하고, 어려울 때는 사람들이 좀 이기적이기가 너무 쉬워요. 자기밖에 모르고, 그리고 자꾸 이기적이 되고 자기중심적이 돼요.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. 어렵고 힘든 시기일수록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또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. 하나님을 향한 뜨거움이 식으면 안 돼요, 여러분. 예배 안 드린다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생각 안 하고 예배 드리면 또 했다가 예배 안 드리면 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식어서는 안 돼요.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하라. 이 말씀이 바로 오늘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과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. 은혜의 싹쓸이 너무 아쉽지만 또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 적절한 때가 되면 우리는 또 만날 거고 우리 유초등부 예배는 다시 시작할 거예요. 그때가 되면 밍숭맹숭하게 교회 오는 게 아니고 더 뜨거운 마음으로, 더 기쁜 마음으로, 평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꼭 우리 유초등부 예배 때 다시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죠? 그러면 그때까지 혹시나 또 영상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된다면 다음 주에 영상을 또 만들어서 여러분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때까지 하나님 잊어버리면 안 돼요. 그죠? 하나님 늘 사랑하고 하나님을 늘 생각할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